고맙습니다. 전 충성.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뒤에서 보고 있는데 고생은 지 혼자 다 하고 그냥 주먹은 다른 사람이 다 하고 그러니까 내가 안쓰러워서 챙겨줬어요. 어, 포항사랑 상품권 긁어 모아주신 포항시 관계자분께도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 포항해병대 문화축제 개막식 다 끝났습니다. 집에들 가세요. 핑크빛 물결이 그냥은 못 가겠다는 말씀이죠. 자, 마지막 초대 같습니다. 송가인 씨의 무대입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랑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정말 사랑이여라 어느 날 똑같은 시간에 만나 서로에게 끌려버린 맘 좋아 좋아한다면 싫어도 되나요? 이제 나는 어쩔 수 없네. 아, 영원히 안고 싶어라. 시간아 멈추어라. 가인이여라 필연적인 사랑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내 인생의 귀인이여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해요 그 말을 하고 싶나요? 내 마음도 그렇답니다.
애간장을 녹이는 다정한 목소리 누가 내게 보내셨나요? 아, 영원히 닮고 싶구나. 세월아 멈추어라. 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랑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사랑이여라. 내 인생의 귀인이여라. 가인 가인 가인이여라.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송가인이여라. 네, 이천이십오 포항해병대 문화축제 이렇게 가인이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제가 또 포항에는 또 오랜만에 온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이렇게 군대에 이렇게 온 거는 제가 방송 때 미스트롯 때 십구 년도에 그 군부대 미션 때 한번 가보고 처음 왔어요. 그때 가보고 오늘 처음 왔는데, 어, 오늘 우리 해병대 여러분보다는 우리 관객 여러분이 또 어머니 아버지가 더 많으신 것 같아서 네, 더, 더 감사드립니다. 네, 아, 이거 꽃을, 네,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어유, 가인이 주려고 사왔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예쁜 꽃을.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포항에 또 오랜만에 왔는데 여러분 좋으세요? 좋아요? <laughs> 우리 혈기왕성 우리 친구들이 아유, 네, 너무너무 멋있고 우리나라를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가인 노래 이별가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음향을 다 전체적으로 좀 올려주세요.
이별가를 목 놓아서 불러봅니다. 새까맣게 멍이 들어 버린 가슴에 쌓인 정 쓰린 정만 남겨놓고서 어디로 떠나셨나요? 불러봐도 울어봐도 기약 없이 떠난 사람아, 어쩌다가 내 마음 가져갔나요? 어쩌다가 내 순정 뺏어갔나요? 이별도 가져가세요. 이별가를 목 놓아서 불러봅니다. 말라버린 빈 가슴에 서름만 남아 한 번만 스쳐가는 인연이라면 다시 오지 마세요. 불러봐도 울어봐도 기약 없이 떠난 사람아, 어쩌다가 내 마음 가져갔나요? 어쩌다가 내 순정 뺏어갔나요? 이별도 가져가세요. 어쩌다가 내 마음 가져갔나요? 어쩌다가 내 순정 뺏어갔나요? 이별도 가져가세요. 이별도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좋으세요? 오늘 다행히 날씨도 좋고 햇빛도 쨍쨍하니 오늘 이렇게 즐길 수 있는 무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좋으시죠? 네, 해병대 전우회 분들은 또 어디 계세요? 이렇게 왜 없으세요? 네, 다 어디 가시고? 오늘 가족분들만 다 오셨어요? <laughs> 대답을 좀 해주세요. 다 화장실 갔어요? 이놈의 화장실을 그러고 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날씨가 좋아서 좋죠? <laughs> 네, 아우, 이런 그 홍 소리는 제가 오랜만에 들어가지고 굉장히 낯섭니다. 네, 가인이가 약간 군부대에서는 좀 인기가 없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오늘 서울에서 오는 내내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신 것 같아서 굉장히 다행스럽고 오늘 노래할 맛 날 것 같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여러분들이 다소 즐길 수 없는 노래가 많아요. 네, 그 우리 <laughs> 젊은 분들이라서, 그치요? 네, 그래도 이제 이번에는 제 노래 중에 엄마 아리랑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이렇게 또 어머니 생각 많이 나시죠? 네, 이번에는 엄마 아리랑 들려드릴 테니까 우리 부모님 생각하시면서 함께 즐겨주세요. 목소리가 크다! 더 크게 해주셔야죠. 네, 목소리가! 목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네, 가인 서울 다시 갈까봐요. 네. 네. 아니죠? 네. <laughs> 이어서 엄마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모니터 소리 좀 더 키워주세요. 감독님, 모니터 소리 좀 더 키워주세요. 자, 다 같이 박수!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따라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쓰리쓰리랑 아라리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자, 우리 다 같이 취재 한번 해볼까요? 얼씨구! 좋다! 잘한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무병장수 천성으로 키워나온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우리 어머니 서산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쓰리쓰리랑 아라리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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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무시하고 욕하고 끝장나면 제가 갔어요. 거기서 이제 그 사람 존나 많은 돼지국 앞에서 사람 별로 없고 거기서 또 이제 욕하고 해가지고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가다 내가 뒤에 보고 있다가 숨어서 보고 있다가 들어가려고
엄마 아리랑.
거기서 욕하고 소리 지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놓고 내보고 뭐 마이크 딴 얘기
감사합니다. 네.
아니 술이
네, 해병대 여러분, 어머니 많이 생각하셨어요?
집에 왔는데 나중에 가서 저한테 뭐
정신을 어디다 놓고 있는 거야?
자는 거야.
네.
자다 깨.
나한테만 집중해. 알았죠, 우리 동생들? 에? 누나한테만 집중한다! <laughs> 예, 네.
또 사람들이 뭐라 그러니까
즐겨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리 포항분들이 이렇게 조금 소극적이신 것 같아요. 조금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어제 어제 또 술 이빠이 취해가지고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집에 들어가 딱 집에 있다가 나갔다가 들어올라 그러는데 전화 와가지고
좋으신데 지금 표현을 못 하시는 거죠? 너무 조용하셔가지고 여기 한 열 명밖에 없는 것 같아갖고 가인이가 살짝 서운하려고 해요 지금. 네.
그러니까 또 술 이빠이 취해가지고 나한테 또 전화 와가지고
포항까지 멀리 왔는데
그런데
가수는 뭐예요?
지가 한 거 기억 하나도 못하고
무대에서는 박수와 함성 소리가 최고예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자기 자기한테 어떻게
아시겠죠? 날씨가 쌀쌀하니까 박수를 치면 몸에서 열이 나고 혈액순환도 되고 좋아요.
녹음 다 돼 있어.
아시겠죠?
녹음 다 돼, 녹음 다 돼 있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제도 전화 와가지고 욕만 이빠이 먹고 욕만 이빠이 먹고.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템포가 살짝 빠른 노래거든요. 네, 가인이가 또 설운도 선배님께 신나는 곡을 선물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래 내가 했지. 나한테 욕할 거면 전화하지 마라. 전화하지 마라. 끊었어.
제목은 사랑의 맘보라는 노래인데 가인이가 살짝 살짝 춤도 출 거예요.
또 전화해 또 욕해. 끊었어. 또 저, 욕해. 끊었어. 어?
이렇게. 네, 귀엽고 섹시하게 조금 봐주시고 여러분도 같이 즐겨주세요.
그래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 나중에 그 얘기할 일 있으면 얘기해.
아시겠죠? 네, 사랑의 맘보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가 술 취해가 지 잘못한 거 하나도
함께 즐겨주세요. 오늘은 맘보 맘보 춤을 춰요. 일어나 모두 맘보 춤을 춰요. 다 같이 서로 어깨를 들썩이며 우리는 서로 하나가 되어 사랑의 추억 만들어가요. 신나게 맘보 맘보 춤을 춥시다. 사랑의 맘보, 정열의 맘보, 행복이 넘치는 신나는 맘보. 오빠도 맘보, 동생도 맘보, 여러분도 맘보, 모두 다 맘보. 다 같이 맘맘맘보 맘보, 사랑의 맘맘맘보 맘보. 우리는 하나가 되고 다 같이 맘맘맘보 맘보, 사랑의 맘맘맘보 맘보, 다 함께 춤을 춥시다. 오늘은 맘보 맘보 춤을 춰요.
일어나 모두 맘보춤을 춰요. 다 같이 서로 어깨를 들썩이며 우리는 서로 하나가 되어 사랑의 추억 만들어가요. 신나게 맘보 맘보 춤을 춥시다. 사랑의 맘보, 정열의 맘보, 행복이 넘치는 신나는 맘보. 언니도 맘보, 아이들도 맘보, 여러분도 맘보, 모두 다 맘보. 다 같이 맘맘맘보 맘보, 사랑의 맘맘맘보 맘보. 우리는 하나가 되고 다 같이 맘맘맘보 맘보, 사랑의 맘맘맘보 맘보. 다 함께 춤을 춥시다. 오늘도 놀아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조금 이제 흥이 올라오세요? 네. 목소리가 작다! 제가 아까부터 쭉 지켜봤는데 목소리가 아까는 컸었거든요. 네, 목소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굉장히 서운합니다. 네. 앵콜이 그거밖에 안 나와요? 그렇죠, 네. 그렇죠. 처음부터 그렇게 해서 얼마나 좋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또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빨리 조금 진행할게요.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 신나는 메들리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더 신나게 즐겨주실 건가요? 신나는 메들리 가보겠습니다! 낙동강 강박을 어금니 치마폭을 스치 군인 가노라 버니 소식이 없네.
그네 기사고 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대야 너를 쳐라 박대를 쳐라. 좋다! 해병대 전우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우신 분들은 박수와 함성! 좋다! 자, 이번엔 용산델레지 가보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 아시는 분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아시겠죠?
내려온다.
용두사람 용두사람 너만은 변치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언약하고 한 계단 두 계단 이백십사 계단에 사랑시 못하잖아. 그 사람은 어딘가 나만을 놓쳐서 그 시절 아, 못 잊어 운다. 예. 자, 마지막 곡 홍도야 오지마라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 아버지 신나게 소리 질러! 자, 자, 위험하니까 앉아 계세요. 가 있는 거 갈게요. 앉아 계세요. 다치시면 안 되니까. 사랑을 밟고 사는 바람 속에 혼자 지키려는 들고. 자, 다 같이 홍도야 오지 마라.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내 나갈 길 너를 지켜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송가인 씨의 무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꽃바구니 챙기시고, 아, 말씀드린 대로 앵콜을 듣게 되면은 무대 밖으로 나갈 시간이 모자라요. 오늘 개막 행사.